안녕하세요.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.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. 탈무드의 지혜, 먼 길의 의미. 한 제자가 먼 도시로 떠나려 하며 말했습니다. 스승님, 언제쯤 도착할 수 있을까요? 스승은 말없이 길가의 돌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. 돌을 밟을 때마다 그곳도 너의 도착지라 생각해 보아라. 제자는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지만 길을 걸으며 나무와 사람들, 바람과 하늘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. 도착했을 때 그는 말했습니다. 이 길 자체가 이미 하나의 목적지였군요. 도착이 아닌 걸어가는 그 길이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. 오늘 당신이 걸어온 하루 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 있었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나이트북 스토리에 큰 힘이 됩니다.